어이, 안녕하세요. 또 병원에 갑니다. 병원에. 오늘 약 타러 가요, 오늘. 아, 바쁘네요, 바빠. 아, 좀 전에 아주 그냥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얘기하자면 감자 2개 먹방을 했는데 아주 한 시간을 먹었어요. 한 시간을. 아, 왜 이렇게 감자가 안 맥히는지. 감자 매일 먹으려니까 되게 안 맥히더라고요. 아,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갑니다, 병원에. 오늘 가서 저기 뭐야, 좀, 아유, 긴팔에 겨울바지하고 그냥 긴 티 입고 가요. 거기 냉방병 걸릴까봐 에어컨 틀어놓으면 바람도 불고 약간 이렇게 입고 다녀야 돼. 저 사람은 긴팔 입고 다니까 그러고 그럴 정도로 입고 다녀야 돼. 긴바지. 안전무장하고. 쿠팡이라고 해요. 쿠팡이라고 해요. 아, 이 사람들은 그 여기다 이렇게 차를 대놨어. 참. 뭐 대통령보다도 빼기 좋은 사람들인가. 이거 뭐 이런 데다 차를 대놓고 일을 하고 인부들이 그러는구나. 에이, 오늘은 그래도 한쪽으로 잘 붙여놨네. 맨날 저기 하게 해놨더니. 네. 가자. 바로 연결이 되네요. 됐지? 아, 따끈따끈한 그런 날입니다. 날씨가 아주 좋아요.
건너서 옆으로 이렇게 가는, 옆으로 돌려놓고 가야지. 또 괜히 미친 척하고 들이받을라. 또 비상 깜빡이 틀고 이렇게 내려와 있어. 저 차가 저렇게 걸치고 있으니 저 또 어떻게 가? 쟤들은 뭐 파란불 되기도 전에 막 가니 어떻게 된 거야. 젊음이 좋다. 젊을 때가 좋아 애들이라. 아유. 아유, 이거 뭐 너무 튀어서 이거 손으로 들고 가려니까 너무 튀네. 이게 어느 정도 잡아주는 건데, 이게 화면 흔들리는 걸 어느 정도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. 이것이 이런 식으로. 가지고 아이고, 이거 뭐 이 병원이 이렇게 경사가 심해. 아, 아무리 병원이라지만 이거 너무, 아우, 소독 냄새. 아우, 소독 냄새. 아우, 왜 소독 냄새가 이렇게 나? 아우, 환자가 많나? 왜 이렇게 소독, 아우, 소독 냄새. 아우, 여기 또 기다려야 되겠네. 잠시 대기하겠습니다.